그때에는 하나님이 그 등불로 내 머리 위를 비추어 주셨고 빛으로 인도해 주시는 대로 내가 어둠 속을 활보하지 않았던가. 내가 그처럼 잘 살던 그 시절로 다시 돌아가서 살 수 있으면 좋으련만. 내 집에서 하나님과 친밀하게 사귀던 그 시절로 되돌아갈 수 있으면 좋으련만. 그때에는 전능하신 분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내 자녀들도 나와 함께 있었건만. 욥기 이십구 장 삼 절에서 오 절. 한 구절을 더 봅니다. 사람들은 내 말을 기다리기를 단비를 기다리듯 하고 농부가 봄비를 기뻐하듯 내 말을 받아들였다. 내가 미소를 지으면 그들은 새로운 확신을 얻고 내가 웃는 얼굴을 하면 그들은 새로운 용기를 얻었다. 욥기 이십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 이제 욥의 친구들이 말할 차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욥의 세 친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경험과 연륜을 앞세워 욥을 정죄하던 엘리바스도, 교조적으로 욥을 심판하던 빌닷도, 감정적으로 거친 말을 쏟아내던 소발도 모두 조용해졌습니다. 더 이상 욥에게 해줄 말이 떨어졌던 것이었을까요? 아니면 너의 죄를 고백하라는 말에 끝까지 나는 죄가 없다 강변하던 욥에게 질렸던 것이었을까요? 알 수 없습니다. 욥은 홀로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는 욥의 마음 깊은 곳에 있던 이야기, 아직 친구들과의 대화 중에 쏟아내지 않았던 이야기들이었습니다. 또한 그 이야기들은 지금 욥이 처한 현실과는 정반대되는 것들이었습니다. 지금 욥의 상황은 하나님께 버림받고 어둠이 가득하고 자녀들이 죽고 재산을 모두 잃고 가까운 사람들이 멸시하고 죽음이 가까움을 느낄 정도로 몸이 쇠약해지고 친구들이 폭력적 언어를 쏟아내는 상황이었습니다. 욥은 그런 악몽 같은 일들이 벌어지기 전으로 돌아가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했습니다. 이십구 장은 처음부터 끝까지 과거로 돌아가기를 바라는 욥의 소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선 욥은 하나님과 관계가 좋았던 때를 그리워했습니다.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던 그 지나간 날로 되돌아갈 수 있으면 좋으련만, 하나님이 등불로 내 머리 위를 비추시던 때로 돌아갈 수 있으면, 하나님과 친밀하게 사귀던 그 시절로 되돌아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라고 말했습니다. 욥은 또 자녀들이 모두 살아있던 때를 그리워했습니다. 그때에는 내 자녀들과 나와 함께 있었건만 생때 같던 자식들을 한순간에 모두 잃어버린 그 아픔은 실로 감당하기 어려운 아픔이었을 것입니다. 또 욥은 재산이 많았던 때도 그리워했습니다. 젖소와 양들이 젖을 많이 내고 올리브 기름이 강물처럼 흘렀었지. 욥은 아내, 친족, 종들까지 자신을 무시하던 현실을 슬퍼하며 모든 이에게 존경받고 칭찬받던 시절을 그리워했습니다. 그때에는 내가 성문회관에 나가거나 광장에 자리 잡고 앉으면 젊은이들은 나를 보고 비켜서고 노인들은 일어나 내게 인사했건만 귀족들도 말소리를 죽였건만 내 소문을 들은 사람들은 내가 한 일을 칭찬하고 나를 직접 본 사람들은 내가 한 일을 기꺼이 자랑하고 다녔다. 비참하게 죽어가는 사람들도 내가 베푼 자선을 기억하고 나를 축복해 주었다. 욥은 자신이 건강하게 지내던 때도 그리워했습니다. 나는 늘 나는 죽을 때까지 이렇게 건장하게 살 것이다. 소털처럼 많은 나날 불사조처럼 오래 살 것이다. 나는 뿌리가 물가로 뻗은 나무와 같고 이슬을 머금은 나무와 같다. 사람마다 늘 나를 칭찬하고 내 정력은 쇠하지 않을 것이다. 하고 생각하였건만. 그리고 욥은 좋은 지도자로 지내던 지난날의 모습도 그리워하였습니다. 사람들은 기대를 가지고 내 말을 듣고 내 의견을 들으려고 잠잠히 기다렸다. 내가 말을 마치면 다시 뒷말이 없고 내 말은 그들 위에 이슬처럼 젖어들었다. 말을 과거형으로밖에 할 수 없는 사람은 참 불쌍한 사람입니다. 그가 말을 과거형으로밖에 할 수 없다는 것은 그에게는 현재도 미래도 없다는 말과 같기 때문입니다. 욥, 그에게는 현재도 미래도 없고 과거만이 의미를 가질 뿐이었습니다. 욥이 하나님과 친밀하게 사귀던 때를 그리워하고 사랑하던 자녀들과 함께 지내던 때를 그리워하던 모습도 짠하지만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묘사된 과거의 모습도 짠합니다. 사람들은 내 말을 기다리기를 단비를 기다리듯 하고 농부가 봄비를 기뻐하듯이 내 말을 받아들였다. 내가 미소를 지으면 그들은 새로운 확신을 얻고 내가 웃는 얼굴을 하면 그들은 새로운 용기를 얻었다.
이는 욥이 사람들 앞에서 좋은 지도자로 지내던 때를 그리워하던 대목입니다. 그런데 그 속에는 그리움뿐만 아니라 욥의 상처와 소망도 담겨 있습니다. 욥의 세 친구는 욥의 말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의 아픔도 그의 무지하다는 말도 자신이 죄를 지어 그에 따른 벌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 때문에 벌을 받는다는 말도 전혀 받아들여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욥을 심판하고 정죄했습니다. 또한 욥은 지난날 자신이 미소를 지으면 사람들은 새로운 확신을 얻고 자신이 웃으면 사람들이 새로운 용기를 얻었다고 말했는데, 욥은 자신을 찾아온 세 친구들이 자신에게 그런 미소와 웃음을 보여주기를 바랐을 것입니다. 욥기 이십구 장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의 한 장면을 떠올리게 만듭니다. 예루살렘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 예루살렘에 있던 제자들 두 명이 큰 시리에 빠져서 엠마오로 떠났습니다. 그들은 도중에 만난 낯선 사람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말해주었습니다. 나사렛 예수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행동과 말씀에 힘이 있는 예언자였습니다. 우리는 그분이야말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분이라는 것을 알고서 그분에게 소망을 걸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힘이 있는 예언자이시다. 우리는 예수님께 소망을 걸고 있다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예언자였다. 우리는 예수님에게 소망을 걸었었다입니다. 모두 과거형입니다. 오로지 예수님의 의미를 과거 속에서만 찾고 있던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죽음을 넘어 과거를 넘어 현재에도 계시며 미래에도 계실 분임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상처 입은 영혼을 포근히 감싸 주셨습니다. 그리고 감당할 수 없는 고통에 짓눌려 과거에 붙들려 있던 이들에게 희망의 빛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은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 어둡던 눈이 밝아지고 식었던 마음이 다시 따뜻해졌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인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욥에게도 예수님과 같은 친구가 필요했습니다.
하나님, 현재도 미래도 없이 모든 것을 과거형으로만 말하는 욥의 모습은 너무 불쌍했습니다. 주님, 그런 욥이 오늘 우리 사회에도 있음을 잊지 않게 해 주십시오. 한 개인이 감당할 수 없는 고통을 당했지만 사회가 외면함으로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은 느낌 속에서 살아가는 이들이 많습니다. 과거를 떠날 수 없는 이들이 많습니다. 주님, 그들에게 우리가 욥의 새 친구가 되지 않게 해 주십시오. 판단과 정죄에 지친 그들 곁에 다가가 부드러운 가슴으로 안게 하시고 이슬 같고 봄비 같은 말을 전하게 해 주십시오. 미소와 웃음을 전하며 그들이 다시 용기 있게 일어설 때까지 그 곁을 지키는 자가 되게 해 주십시오. 아멘.